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엠지세대에게 어필할 수 있는 보험산업의 마케팅 및 홍보 방안, 짤랑 아이디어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기획 배경입니다. 코로나십구 상황으로 대면 채널의 영업 환경의 악화, 빅테크 사회, 보험 진출, 코로나십구로 인한 소비자 구매력 침체로 보험 수요 위축 등 다층적인 위험 요소가 존재되는 상황 속 보험사들은 잠재 고객인 엠지세대를 확보하기 위한 노력에 분주합니다. 그 노력 속에 보험사들은 미니보험, 구독보험 등 엠지세대의 니즈에 맞춰 다양한 상품을 출시함으로써 적극적인 마케팅 전략을 세우고 있습니다. 이러한 보험사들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엠지세대는 보험에 냉담합니다. 엠지세대의 보험 키워드 검색량은 주식 키워드 검색량에 비해 절반에 그치는 기록이며 엠지세대의 생명보험 및 손해보험 가입률은 전 연령층 대비 매우 낮은 수치를 기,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그들에게 보험은 매력적인 선택지로서 고려되지 않는다는 현실을 단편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토록 엠지세대들은 보험을 냉담하게 여기는 것일까요? 엠지 대상 이백 명 자체 설문조사 결과 당신은 왜 보험에 가입하지 않는가? 라는 질문에 삼십팔 점 육 퍼센트가 다른 것도 신경 쓸 일이 많아서, 삼십일 점 이 퍼센트가 투자가 아닌 지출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라고 답했습니다. 즉 이들은 바쁜 현실 속에서 보험을 신경 쓸 여력이 없고 스스로에 대한 투자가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부차적인 지출로 인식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그들은 어떠한 특징을 지니고 있기에 이렇게 느끼는 것일까요? 이천이십일 년 엠브레인 트렌드 모니터 조사에 따르면 칠십 점 팔 퍼센트가 미래의 안정된 삶을 위해 지금부터 절약하고 살고 싶다 라고 답했습니다. 작년 신한은행에서 발표한 보통사람 공유형 생활보고서에 따르면 엠지 자가 구매 의지 상실의 이유로 사십구 점 일 퍼센트가 경제적 여력이 부족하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즉 엠지세대는 욜로의 성향에서 탈피하여 미래지향적인 태도를 지니면서도 경제적인 문제를 피부로서 직면한 세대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즉 엠지세대는 경제적 문제로 인하여 가까운 미래만을 볼 수 있으며 문제 해결을 위해 재테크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들에게 인기 있는 재테크 분야는 가시적인 성과가 드러난다는 공통적인 특성을 존재합니다.
이런 측면에서 바라봤을 때 사고 발생 가능성에 맞춰 위험을 보장하는 보험은 불확실성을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가시적인 성과를 중요시하는 엠지세대는 매력적인 선택지, 즉 투자로 인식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보험에 가시성이라는 가치를 더해 투자의 개념으로 인식되도록 하는 것은 어떨까요? 저희는 엠지세대의 특성에 대해서 좀 더 파고들어 봤습니다. 엠지세대는 소소한 자기개발에 열중하고 있는 양상을 띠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들에게 어떻게 다가가야지만 매력적인 선택지로서 이들이 인식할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을 해봤는데, 엠지세대가 소구할 수 있도록 투자의 개념을 금전적인 보상뿐만 아니라 스스로를 위한 자기개발형 투자의 이중구조로 확장해야 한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기에 저희는 매일의 순간에 차곡차곡 목표 달성형 재테크 보험 상품 짤랑을 제안합니다. 저희 짤랑은 실손 의료 미니 보험과 자기개발 프로젝트를 결합한 구천구백 원의 초단기 구독 보험 상품입니다. 저희가 실손 의료 보험으로 선정한 이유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로 엠지세대의 높은 가입률입니다. 엠지세대는 보험 중에서도 실손 의료 보험에 높은 가입률을 띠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짤랑의 낮은 진입 장벽과 유인 효과로 기존 소비층을 저희의 상품으로 전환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일상 속 체감 가능한 payback입니다. 일상 속에서 엠지세대의 경제적 부담감을 가장 가시적으로 완화할 수 있는 실손 의료보험은 과연 당연 독보적일 것이라 생각합니다. 세 번째로 보험 가격의 시장 가능성입니다. 실손 의료보험 시장 가격에 맞춰 엠지세대에게 부담감 없이 시행할 수 있는 가격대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다면 왜 하필 짤랑일까요? 먼저 접근성입니다. 짤랑은 십사 일과 삼십 일 두 가지의 옵션으로 초단기 보험 상품입니다. 이렇기에 낮은 가격에 부담 없이 가입자들은 가입할 수 있습니다. 자기개발 프로젝트와 보험을 결합시켜 보다 신선하고 더욱 친근하게 다가가 접근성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가시성입니다. 재테크를 통한 가시성 리워드 서비스 제공으로 보험의 불확실성 개선 및 가시성 제고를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매일 인증 실패 시 하루가 백육십 원, 일 일 차감 페널티가 작용하여 리워드의 가시성을 한층 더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보장성입니다. 간편한 보험 가입 절차로 이용자들이 느끼기에 편리하게 느낄 수 있으며 보험의 본질적인 특성인 보장성을 한층 더 강화할 수 있고, 저희 짤랑은 엠지세대가 소구하는 가까운 미래에 대한 보장을 한층 더 강화했습니다.
짤랑의 네 가지 수익 구조입니다. 첫 번째로 수수료 수익입니다. 프로젝트 참여자들이, 참여, 참여자들의 페널티 총합의 사십 퍼센트를 저희는 수익으로 가져가고자 합니다. 다음은 광고 수익입니다. 짤랑의 매체가 어플리케이션의, 어플리케이션이라는 것을 감안하여 어플리케이션 내 배너 광고 수익을 얻고자 합니다. 다음은 제휴 사업입니다. 제휴 연계 프로젝트로 프로모션 사업을 진행하는데 이는 오십 명의 인원에 한해 인당 수수료 이천 원을 제휴 업체에 부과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부과보험료입니다. 실손 의료보험 금액의 삼십 퍼센트를 부과보험료로 측정할 예정입니다. 저희 짤랑의 전체적인 프로세스입니다. 오늘의 순간을 차곡차곡 짤랑 더 자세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입 페이지입니다. 카카오톡, 네이버, 페이스북, 구글 계정 연동 서비스를 통해 더욱 빠르고 간편한 가입을 목표로 하고자 합니다. 다음은 관심 분야 선택 페이지입니다. 짤랑은 여덟 가지의 관심 분야 및 세부 키워드 선택으로 일 대일 맞춤형 추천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다음은 프로젝트 개설 페이지입니다. 개설 페이지 내 프로젝트 제목, 프로젝트 설명, 매일 일 회 인증 기준 절차 등을 작성하여 본인이 직접 원하는 프로젝트를 자유롭게 개설 가능할 수 있도록 구현하고자 합니다. 다음은 프로젝트 가입 페이지입니다. 참여하기 버튼을 누르면 실비보험 보장 내용과 프로젝트 상세 내용을 확인할 수 있으며 이에 따른 가입하기 버튼을 누르면 즉시 실비보험 가입이 가능하고 참여 인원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프로젝트 진행 페이지입니다. 짤랑터 탭을 통해 인증 기준에 따른 매일 일 회 인증사진 절차를 겨-, 절차를 밟아 프로젝트 진행을 하고자 합니다. 그 다음으로 커뮤니티 탭을 통해 인적 네트워크를 구성하여 정보 공유를 하고자 합니다. 다음으로 내 정보 화면입니다. 저희의 짤랑은 앱 내 공유 화폐 단위로 천 원 단위로 환급하여 직접 본인의 계좌에 수령 가능하게 할 것입니다. 다, 더불어 면제권은 매일 인증 일 회가 면제되는 인센티브를 부과하고자 합니다. 마지막으로 실손의료보험금 청구입니다. 보험금 납입은 앞서 말씀드렸듯 보험 참여 즉시 납부를 원칙으로 하며 청구서가 필요 없는 간편한 보험 청구 절차를 밟고자 합니다. 다음은 아이엠씨 전략입니다. 먼저 인지의, 인지 전략의 유튜브 범퍼 광고인데요. 어, 짤랑 단원들끼리 소속감을 강조하여 짤랑을 알지 못하는 등장인물의 발언을 통해 짤랑이 어떤 서비스인지에 대한 궁금증을 유발하는 내용의 광고입니다. 이를 통해 똑똑한 라이프 스타일을 만들어가는 엠지세대가 될 수 있다라는 이미지를 강조하여 가입 욕구를 자극시키고자 합니다.
다음은 인지전략 내 지하철 인터랙티브 옥외 광고입니다. 지하철에 들어오는 바람을 인식하여 해당 광고 속 돈주머니가 흔들거리며 이에 돈주머니가 터져 돈이 퍼져나가며 짤랑 어플리케이션 화면이 등장합니다. 이를 통해 재테크 보험 상품이라는 신선한 개념이 인상 깊은 한 순간으로 명확히 각인되는 효과가 발생하도록 합니다. 다음은 경험 전략의 팝업 스토어입니다. 팝업 스토어의 경우 나에게 쓰는 편지, 엠비티아이 챌린지, 에이알 포토존, 웨어러블 장기 체험 부스, 질병 검색 키오스크 이렇게 총 다섯 가지의 부스로 진행되어 짤랑 코인을 모아 짤랑 미니 업체 저금통에 직접 채워넣는 방식의 체험형 이벤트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이, 이를 통해 짤랑의 화제성을 높이고 플랫폼 유입자 수를 증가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시간 관계상 다섯 가지의 부스 상세 설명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확산 전략의 인스타그램 스토리 필터입니다. 인스타그램 내 카메라를 실행하여 얼굴을 인식한 후 입을 벌리면 짤랑 코인이 쏟아져 나오는 스토리 필터입니다. 이를 통해 다양한 이벤트 진행 및 사용자들의 재공유를 통해 지속적인 확산과 꾸준한 소통을 목표로 하며 인스타 스토리 필터의, 필터의 경우 제작자와 함께 노출되기 때문에 틈새 광고 효과를 함께 누리고자 합니다. 마지막으로 확산 전략의 카카오톡 기프티콘입니다. 카카오톡 선물하기 기능으로 지인에게 프로젝트 참여권 및 실비, 실비보험 상품을 선물합니다. 이를 통해 짤랑 브랜드 시장 활성화와 보험에 대한 부정적 이미지 타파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기대 효과입니다. 먼저 보험사 측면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미지 개선입니다. 자기 개발과 접목하여 보험을 매력적인 선택지로 긍정적 이미지로 개선하고자 합니다. 두 번째는 잠재 고객입니다. 엠지의, 엠지 세대의 수요를 확보하여 타 보험 상품 가입으로 연계함으로 전사적인 보험 산업 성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팬덤 확보입니다. 차별화된 맞춤형 추천 서비스 및 짤랑단 배치 등 신선한 기획 콘텐츠로 보험 팬덤의 신개념을 창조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손해율 개선입니다. 다양한 스테, 스펙트럼의 가입자를 유도함으로 보험사 역선택 문제 해결 및 손해율을 개선시킬 수 있습니다. 다음은 가입자 측면의 기대 효과입니다. 첫 번째로 불안감 해소입니다. 참여자 의지에 따른 보상 프로세스로 보험 보상 주체성 및 가시성을 증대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익 창출입니다. 재테크를 접목함으로써 타 보험 상품으로는 얻을 수 없는 추가 이익을 창출하고자 합니다. 세 번째는 네트워크입니다. 공통 관심사를 가진 이용자들 간의 인적 네트워크 형성으로 최적화된 정보 공유 및 습득을 이루고자 합니다. 마지막으로 유실 최소화입니다. 매일 확인하게 되는 짤랑을 통해 보험료 청구를 상기함으로 혜택 유실을 최소화하고자 합니다. 마지막으로 가능성과 비전입니다.
먼저 짤랑의 실, 실현 가능성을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짤랑은 디지털 보험사의 형태로 실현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보험사란 기존의 대면 영업 위주로 이루어지던 보험 상품을 온라인 비대면 방식으로 판매하는 온라인 전문 보험사를 말합니다. 하단에 나와 있는 예시들처럼 각 보험사들은 비대면 채널로 전환을 빠르게 시도 중에 있습니다. 짤랑 또한 소액 단기 보험 상품을 제공하며 디지털에 익숙한 엠지세대를 대상으로 하는 만큼 디지털 보험, 보험의, 보험사의 형태로 구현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짤랑의 비전입니다. 짤랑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insurance와 허브를 접목시킨 insure hub로서의 비전을 품어나갈 것입니다. 현재 출시되고 있는 미니보험이나 구독보험 상품은 모두 보험업계 빅데이터와 아이티 기술을 활용하는 insurtech 상품들입니다. 하지만 보험업계 내부에 있는 데이터를 활용해 기존의 보험 산업을 혁신하는 insurtech에서 더 나아가 저희는 insure hub를 제안하여, 즉 보험사가 주도하는 신선한 플랫폼을 설립하고 보다 다양한 산업군과 접점을 창출하며 더 다채로운 데이터를 습득하고 차별화된 보험 상품을 개발하는 색다른 차원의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저희 짤랑은 보험 산업이 일종의 네트워크 중심지, 즉 다산업 간의 허브를 만들어내는 보험사로서의 역할을 실현해 나갈 때 이가 독보적인 통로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상 짤랑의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짤랑팀은 시간을 정확히 준수해 주셨어요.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발표 시간은 십오 분, 그 다음에 질의응답 시간은 오 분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짤랑팀은 엠지세대에게 경제적 한계를 극복할 수 있는 투자 방식으로 보험도 하나의 재테크 수단으로 인식될 수 있다는 전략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요즘 들어 엠지세대를 잡기 위한 보험사들의 노력이 활발한데 대표적인 것이 단기보험입니다. 그런데 엠지세대들은 보험을 부차적인 지출로 보고 있습니다. 아마 경제적인 문제로 인하여 가까운 미래에 대한 고민을 주로 하고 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엠지세대에게 인기 있는 재테크 분야는 성과가 가시적으로 드러나는 주식이나 가상화폐입니다. 보험에도 가시성을 추구한 목표 달성형 재테크 상품이 필요하다는 아이디어를 제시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질의응답 시간에 짧게 갖겠습니다.
간단히만 물어볼게요. 저기 이 보험료 사천구백 원에 사업비가 삼십 퍼센트까지 포함된 거예요?
이 보험료는 어떤 기준으로 산출한 거고, 또 하나는 이 보, 이 보장기간이 십사 일이에요, 삼십 일이에요? 지금 십사 일 and 삼십 일이라고 해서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이 실손보험이라는 걸 이렇게 초단기로 드는 게, 어, 가입자 측면에서도 이제 보장 공백이 생길 수도 있고, 또 보험회사 입장에서는 기간이 초단기이다 보니까 위험을 통제할 수 없다는 리스크가 있는데, 그런 것들에 대한 한번 그 보완책을 한번 좀 얘기해 주세요.
저희가 사천구백 원 그 보험료를 설정하게 된 배경은 일단 지금 사 세대 실손보험이 나온 상황이기 때문에 최저가로 형성된 그 엠지세대 친구들이 그래도 어, 지불이 가능한 수준에서 최저가로 형성된 금액대를 봤을 때 오천 원 선으로 형성되어 있는 걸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그 점을 좀 참고를 해서 사천구백 원으로 책정을 하였고요. 그리고 두 번째 말씀해 주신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모든 내용을 다 담지는 못했지만 저희는 십사 일 그리고 삼십 일 구독형 보험이지만 보장기간은 일 개월로 통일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험에 가입하는 분들이 어, 챌린지를 할 수 있는 기간은 십사 일과 삼십 일 중에 선택을 할 수 있지만 저희가 보장해주는 그 보험기간 자체는 일 개월형의 단기 구독 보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제 간단하게 질문 하나 더 드릴게요. 아, 보험이 과연 투자 상품이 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세요?
어, 저희가 아까 전에 더 설명을 드리지 못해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는데 저희가 재테크형 보험 상품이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는 저희가 기존에 이제, 어, 이용자분들이 처음에 투자하시는 그 오천 원 금액에 플러스 알파로 이제 매일매일 그 챌린지 인증을 실패했을 때 얻게 되는 그 백육십 원들의 페널티 금액을 누적을 해서 그거를 n분의 일 형식으로 더해서 드리는 그런 상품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어, 상-, 이용자분들이 오천 원이라는 그 투자금을 걸고 본인의 챌린지를 백 퍼센트 완수하면 거기에 플러스 알파의 금액을 이제 돌려받게 되는 그런 상품이기 때문에 재테크형 보험 상품으로 생각할 수 있다고 저희 생각을 했습니다.
네.
저희는 보험 자체를 본인에 대한 투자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어, 혹시 나에게 생길 혹시 모를 위험을 보장해주는 하나의 투자로서 저희는 정의를 내렸었고요. 그런 보험의 본질적인 특성을 뭔가 좀 더 가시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성과를 통해서 어, 정말 누구나 아, 이게 투자 상품이구나 라는 걸 좀 확대, 인식을 좀 확대시키고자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보험을 투자 상품이라고 팔 경우에는 엄청난 페널티가 부과되는 사실을 혹시 알고 계시나요?
혹시 어떤 페널티인지 여쭤봐도 괜찮을까요?
어, 상품을 어, 투자 상품으로 호도를 해서 팔 경우에는 어, 미국 같은 경우에는 어, 수천만 불, 수억 달러의 벌금이 부과됩니다.
어, 완전 보험 자체를, 어, <laughs> 잠시만요.
어, 저희가 그 부분을 어, 사전에 조사가 좀 미흡했던 것 같은데 저희 생각을 말씀드리면 저희는 이 보험 상품 자체를 투자 상품으로 홍보해서 판매하는 것이 아니라 투자의 개념을 접목시켜서 보험을 통해서 투자 그 효과를 얻고 그리고 자기개발 또한 얻을 수 있는 그런 그 성질을 부여한 상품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투자로서 이거를 판매하진 않을 거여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그런 그 산업 측면에서의 위험성을, 그 상호성을 피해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추가 질문 없으시죠? 네, 예, 짤랑 수고하셨습니다.